저는 이미 불편한데. <laughs> 저는 이걸 이미 저 스스로 그거를 알았고, 그리고 또 이제 멘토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런 부분도 또 듣다 보니까 사실은 이미 저는 이미 그 멘토가 너무나 이제 좀 가볍게 느껴지는 느낌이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이제 멘토님의 이제 그 말씀하시는 부분은 제가 또 이해를 했기 때문에 제가 일단은 그렇게 알고 있고, 사실 이 멘토라는 거는 그러니까 멘토님 말씀하시기에는 그냥 나보다 이 세상을 조금 더 산 사람들은 멘토가 될 수, 모두가 멘토가 되겠지만, 어, 이제 삼십 퍼센트 이제 우리가 그 마지막 일생인 사람들은 이제 진리를 접하게 되면 공부를 하고 하면 스승이 될 수 있다는 말씀을 하시는 게 맞죠?
아, 그렇죠. 예.
음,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내 앞에 오신 마지막 일생을 살아오신 분들이 나한테 지금 멘토한테 가르침을 받고 있지만 전부 다 마지막 일생을 받아왔거든요.
네.
내가 누가 되냐면 전부 다 인류의 스승이 돼야 돼. 그래서 이름을 갖다 뭘로 붙이냐면 홍인간 지도자라 이름을 정확하게 붙여놨어요. 지도자. 그러면 어떤 인생을 살아야 돼요? 대한민국 사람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 거죠? 아니에요. 여기서 내가 성장하는 거고, 내가 발판을 지금 마련한 거고, 내가 다 성장 발전이 다 끝났으면은 전부 다 내가 갖춘 실력을 가지고 전부 다 이 국제사회, 이 지구촌에 나가지고 전부 다 실력을 갖다가 발휘해야 되는 거지. 한 사람도 마지막 일생을 받아온 사람들은요, 대한민국 내에서 전부 다 엉덩이 붙이고 그냥 여기서 서로 힘겨루기 하라고 만들어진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는 거죠. 근데 그 중에서 마지막 일생을 받아온 사람들은 더더구나 인류의 지도자이기 때문에 두 번 다시 윤회를 안 하게끔 돼 있어요. 왜? 내가 먹을 수 있는, 신이 먹을 수 있는 최고의 지식을 갖다 다 먹었거든요. 그게 바로 뭐냐면 우주의 법칙이라. 왜 우주의 법칙을 지금 먹을 수밖에 없냐면 우리가 전부 다 저 우주에 갈 거거든요. 상층계 천상에 다 갈 거기 때문에 전부 다 천신들이 될 거예요. 그럼 천신들이 되려면 우주를 운행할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돼. 그럼 우주를 운행하면 그 힘을 가지고 뭐 하냐면 지구에 전부 다 에너지를 뻗쳐가지고 이 사람들이 전부 다 해탈할 수 있도록 전부 다 이끌어줘야 돼요. 그래서 천신들이 바로 지구에 내려와가지고 바로 힘을 뻗칠 수 없지만은 그 원력이 에너지가 엄청나게 내가 가진 힘의 천배의 확장성을 띠기 때문에 그 천상에 있어도요, 내 에너지가 정확하게 이 지구촌에 뻗치게끔 돼 있어요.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저 사람을 전부 다, 다 컨트롤할 수 있고 바르게 이끌어줄 수 있는 힘이 있는 게 전부 다 신의 에너지가, 천신 에너지가 엄청나게 맑고 깨끗하기 때문에 스스로 천상에서 에너지를 다 스스로 다 미치게끔 돼 있다. 그만한 힘이 다 갖춰진다는 거죠. 왜? 내 영혼이 맑고 깨끗하기 때문에 이 신들이, 천신들이 쓸 수 있는 에너지는요, 무궁무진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굳이 그 맑은 에너지들이 이 탁한 지구상에 내려올 필요가 없어. 가벼워가지고요, 내려올 수도 없어요. 그냥 저 천신에서 그냥 힘을 갖다 뻗쳐가지고 이 지구촌이 전부 다 바르게 운영되고 모든 신들이 어떻게 돼?
이 법을 장착해가지고 해달할 수 있도록 그냥 힘만 뻗쳐주면 되는 거예요. 그 마지막 일생을 받아온 사람들이 홍인간 지도자라니까요.
그 멘토님, 근데 그 제가 이제 공부를 하지 않았더라면 분명히 결혼도 했을 거고, 그리고 이제 아기도 낳았을 거고, 아마 다른 삶을 살고 있겠죠.
음.
근데 이제 공부를 하다 보니까 꼭 결혼에 대한 그런 부분들이 없어진단 말이죠, 생각이. 그러면 우리가 이제 진리를 접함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왜 지구에 왔는지를 알게 되잖아요. 그렇게 됐을 때 사실 결혼이라는 거는 우리가 선택적인 부분인데 제가 이렇게 이 결혼에 대해서 전혀 생각이 없고 내가 이 지구에 왜 왔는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고 그럼으로 인해서 결혼으로 인한 그 공부를 해야 될 부분이 자동적으로 이렇게 없어지는 게 되는 게 맞습니까?
어, 그렇죠.
음, 그거는 그럼 제가 굳이 그 공부를 하지 않아도 이제 제가 알고 있다고 봐도 되는 건가요?
어, 그렇죠.
음,
대한민국 사람들은 지금 질량이 엄청나게 좋아요. 질량이 좋기 때문에 결혼을 안 하게끔 돼 있어요. 왜? 사회 활동하려고 그러죠. 내가 결혼하려고 그러면 질량이 좀 낮아야 돼요. 유래를 두 번 한다든지 내가 인생 사는 게 별로 큰 뜻을 두고지 않다든지 질량이 낮으면요, 내가 우수한 내가 삶을 안 살기 때문에 결혼해가지고 그냥 애나 낳는 거죠. 근데 내가 질량이 꽉 차다 보니까 그냥 일반 지식을 접한 것도 아니고 이 우주의 법칙을 접하다 보니까 우주가 어떻고 내가 어떻고 내 자신이 누군지 정확하게 알았어요. 내 육신이 내 자신이 아니고 그 안에 들어차 있는 내 영혼 신, 신 자신이 내 인생을 사는 걸 정확하게 알았기 때문에 내가 결혼해가지고 그렇게 몸을 <laughs> 섞어가지고 자식을 낳고 자식한테 내 인생을 다 바쳐가면서 그렇게 안 되게끔 돼 있어요. 그러면은 왜 그런 일이 발생해야 되냐? 내가 지금 인간에서 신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우주의 법칙을 장착하게 되면 내가 누군지를 정확하게 알고 그 안에 신이 들어와서 내 인생을 사는 걸 알기 때문에 육신을 나 자신으로 안 보는 거예요. 그러면 신의 인생을 살아야 되는데 신의 인생이 바로 뭐냐면 결혼해가지고 애 낳고 애 새끼 뒷바라지하다 내 인생 전부 다 시간 다 까먹는 그러한 인생을 살라고 절대로 안 하죠. 뭐 어떤 명분과 어떤 이념을 가지고 사회의 큰 뜻을 내가 펼치려고 내가 노력하지, 결혼해가지고 애 낳아가지고 남편 뒷바라지하고 자식 뒷바라지하고 그런 인생을 살 수가 없어요. 이건 정확히 뭐냐면 인본시대 인간이 정확하게 신으로 지금 변모했기 때문에 신의 인생을 지금 내가 살고자 하는 거죠. 신들이 결혼하나요? 내 인간으로 육신을 가지고 와서 내가 살다 보니까 그냥 동물적 육신해가지고 내가 하는 일이 없고 큰 뜻을 둔 게 없어가지고 그냥 결혼을 해가지고 그냥 남편 뒷바라지하고 남편이 벌어진 돈 가지고 내 편하게 살면서 그냥 자식 키우고 아침에 일어나면 뭐 애가 있으면 애 유치원에다 데려다주고 이렇게 지금 좀 하는 거지. 이거는 내가 질량이 좀 낮기 때문에 우수한 인생을 안 살게 만들면 정확하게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우주의 법칙을 장착한 사람들은 내 자신이 누군지 정확하게 알았어요.
마지막 일생을 살아온 홍인간 지도자라는 걸 정확하게 알았기 때문에 홍인간이 누군가를 정확히 알았는데 내가 내 남편과 내 자식을 위해서 내 인생을 산다. 절대 그렇게끔 안 돼야 되죠. 그래서 그게 지금 바람직하게 흘러가는 거예요. 어디서부터? 대한민국에 있는 사람부터. 지금 대한민국에 있는 젊은 여성들이 결혼을 안 하려고 그래요. 왜? 위에 선배들이 사는 걸 다 봤거든요. 근데 위에 선배들은 지금 어떻게 사냐면은 그냥 엉망으로 사는 거야. 돈 벌어서 먹고 살고 그냥 돈 벌어가지고 집도 좋은 거 사고 아파트 한 채 더 사고 자동차 사고 그냥 뭐 치장하는 데서 이제 시간을 다 보내다 보니까 선배들이 하는 걸 다 봤잖아요. 우리 부모님 사는 걸 다 봤잖아. 그런 인생은 내가 안 살라는 거죠. 왜? 특히 디지털들. 이 디지털들은 전부 다 이 지구촌을 갖다 전부 다 뭐냐 운영해야 될 사람들이기 때문에 엄청난 질량을 가지고 온 사람들이에요. 이건 또 베이비 부머나 엑스세대 가지고 있는 질량 또 자체하고 또 달라요. 왜냐하면 베이비 부머들은 전부 다 진로를 놔주면 되고 엑스세대는 전부 다 팽창을 해주면 되는데 이 지구촌을 지금 마지막으로 운영돼 가지고 책임자가 누구냐면 정확하게 디지털들이거든. 근데 사람들은 이 엄청난 지식을 갖춘 질량 좋은 디지털을 갖다가 지금 어떤 신들인가 모르니까 지금 함부로 좀 무시하고 뭐 젊은 게 뭐 하나 이렇게 지금 들어오는데 대자연의 법칙에서는요, 이 디지털들이 전부 다 해야 될 일이 엄청나게 많아. 그래서 이 사람들이 지금 어디에 태어나냐면 이 지금 지구촌의 모순이 최고에 달할 때 이천 년 밀레니엄 시대에 전부 다 태어난 사람들이에요. 왜? 이 모순을 전부 다 해결해야 할 사람들이거든. 그러면 이 모순을 전부 다 정리하고 전부 다 풀어나가려고 하면 어떤 실력을 갖춰야 되냐면 학교에서 배운 기초 지식까지는 이걸 풀 수가 절대가 없는 거죠. 그러면 우주의 법칙으로 내가 진리에서 교육을 받은 다음에 내가 지혜를 틀 수가 있어야 돼요. 이 지혜를 틀 수 있는 사람이 내 부분에 전부 다 소질을 발휘해가지고 전부 다 국제사회에 나와가지고 전부 다 좀 있으면 몇 년 안 걸려요. 전부 다 판을 펼칠 때 다 있는데 저마다의 타고난 소질이 다 있거든요. 내가 사람을 가르칠 수도 있고 내 재주가 있으면 재주로 내가 사람을 가르칠 수도 있고 내가 경제가 있으면 경제 가지고 내가 또 국제사회에 나가서 판을 펼칠 수도 있고 오만 일들이 다 일어나는데 그 주체가 바로 누구냐면 전부 다 디지털들. 그래서 디지털들을 대자연에서 하나님이 봤을 때는요 엄청나게 귀하게 보는 거라. 왜냐하면 베이비부머 세대들은요 지금 한번 갔어요. 한번 갔기 때문에 이분들이 먼저 진로를 놔줘가지고 전부 다 후배들 갖다 전부 다 견인을 다 시켜줘야 되는데 그 역할을 못해가지고 너무 시간을 지금 낭비하다 보니까 베이비 부머한테 지금 기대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지식의 순환시대 플러스 뭐가 오냐면 베이비 부머의 순환시대가 지금 엄청나게 올 준비를 지금 하고 있는 거라. 왜? 너희들이 지금 후배를 바르게 이끌어주지 못하는 바람에 후배들이 지금 어떻게 뭘 해야 될지를 몰라요. 내가 누군지도 좀 몰라. 어떠한 역사적 사명을 두고 이 땅에 태어난 것이 바로 지금 디지털인데 정확하게 우리 어른들이 설명을 못 해주다 보니까 젊은 사람들이 전부 다 헤매가지고 할 일이 없어 뭐 하고 있어요? 주식에 투자하고 뭐 코인에 투자하고 뭐 땅 따먹기 하고 어디 뭐 사기꾼한테 같이 연합해가지고 뭐 돈 벌려가지고 사기나 칠 생각하고. 왜? 내가 내 누군지도 모르고 내가 내 자리에서 무엇을 해야 될지도 지금 모르고 있거든요. 이 책임이 누가 있냐면 위에 선배들이 책임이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뭐냐, 베이비부머하고 엑스세대가 선배이기 때문에 전부 다 삼 대가 전부 다 한 팀이 돼야 되는데 위에 선배들이 그 진로와 지금 평창을 지금 못 놔주다 보니까 젊은 사람들한테 그런 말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요. 분명히 가르쳐줘야 돼. 우리 위에 선배들은요, 그 세대들은 전부 다 국민교육 현장을 갖다 전부 다 읽고 살았거든요. 암기를 다 했어요. 근데 디지털들은 이거 갖다 모르고 지금 성장했거든. 왜 지금 자연이 모르고 성장했냐면 위에 선배들이 전부 다 너희들이 먼저 배워가지고 전부 다 이런 디지털들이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는 홍인과 지도자라는 걸 정확하게 가르쳐준다면요, 지금처럼 젊은 사람들이 헤매고 방황하고 지금 이렇게 고뇌하지는 않죠. 돈 벌자고 돈 벌자고 코인에 투자해가지고 주식에 투자해가지고 이렇게 사기당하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어느 선배, 종교 지도자, 어느 기업가, 기업가 총수가 아니면 정부에서 누구 하나 이런 자연의 법칙, 우주의 법칙을 아는 사람이 없으니까 전부 다 돈 벌어서 먹고 사는 걸로, 잘못되면 그냥 그거 땜빵 해주는 걸로 정부가, 아니면 돈 보태주는 거 전부 다 퉁쳐버리는데, 이 사람들이 누구이고 어떠한 인생을 살아야 되는지 인생의 좌표를 놔줄 수 있는 사람들이 돼야 되는데 누구도 기업에서, 종교에서, 어떤 단체에서 아무도 길을 지금 못 놔주는 거야. 그래서 젊은 사람들이 지금 헤매고 있는 중이라.